네, 안녕하세요. 응쌤입니다. 이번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동작은 덤벨 스쿼트 종류 중 하나인 덤벨 다운 스쿼트와 바로 내려놓고 이어서 할 수 있는 맨몸 팔벌려뛰기인 점핑잭 동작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전에 스쿼트 자세를 알려드릴 때 했던 그 발 넓이보다 살짝 더 넓게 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평소에 스쿼트 넓이가 100이면은 적어도 한 110, 120 정도 더 벌린다는 느낌으로 벌려주시면 되고요. 덤벨 다운 스쿼트, 말 그대로 다운, 밑에서 걸듯이 잡아주시면 됩니다. 스쿼트는 항상 기억하실 게 상체 가슴 살짝 들고 턱은 내리고 무릎을 열면서 엉덩이를 쭉 빼줬다가 숨을 뱉으면서 올라오면 됩니다. 10개, 15개 무게에 맞춰서 개수를 채워주신 다음에 바로 팔다리를 모으고 바로 머리로 팔을 올려주는 점핑잭 20개를 채워주면 됩니다. 옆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찬가지로 덤벨을 항상 잡기 전에 발을 120, 평소에 100이면 120, 110 이 정도로 좀 더 넓게 벌려준 다음에 덤벨을 걸치듯이 잡아줍니다. 흔히 하시는 실수가 밑에서 잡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내미는 경우가 계세요. 전혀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쭉 누르듯이 잡고 있으면 됩니다. 가슴 살짝 들고 턱 내리고 숨 들이쉬면서 엉덩이 쭉 무릎 열고 10개, 15개 개수 채워주신 다음에 바로 점핑잭 팔다리 모아서 바로 머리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20개 이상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덤벨 프론트 스쿼트와 바로 이어지는 맨몸 동작인 점핑잭을 한번 같이 한번 해볼 건데요. 먼저 덤벨, 이 무게를 선정을 하실 때 자세를 이렇게 잡을 건데 끌려갈 정도로 너무 무거운 무게는 들지 마시고 적당히 묵직한 무게가 제일 좋습니다. 항상 기억하시고요. 덤벨을 쇄골 아니면은 좀 더 윗가슴 이쪽에 위치를 해서 잡아준 다음에 발을 편하게 벌려줍니다. 짝다리를 집었나 안 집었나 항상 확인해 주시고요. 턱을 내리고 가슴을 살짝 들고 스쿼트를 먼저 차분하게 숨 들이셨다가 후, 숨 들이셨다가 후, 숨 들이셨다가 후. 10개, 15개 반복하신 다음에 바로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중간 동작 없이 바로 머리로 올리는 제자리 뛰기, 점핑잭 동작을 20회를 바로 이어서 해주시면 됩니다. 옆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까도 좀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덤벨을 드셨을 때 너무 이렇게 끌려갈 무게가 아니라 내가 받치고 자세를 유지할 수 있는 정도 무게가 제일 적당합니다. 자, 발 짝다리 집었나 확인하고요. 턱 내리고 가슴 살짝 들고 엉덩이 쭉 빼면서 무릎을 벌려줍니다. 마찬가지로 10개, 15개 채우시면은 팔다리 모아서 턱 내리고 가슴 들고 20개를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